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변지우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베이블레이드X 유니콘 스팅을 한번 리뷰해 보려고 유니콘 스팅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제 긴 말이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블레이드 렛츠 비트. 이렇게 블레이드 렛츠 비트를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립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유니콘 스팅을 살펴보았고요. 이제 배틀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배틀하러 let's go! 자, 이제 유니콘 스팅이라는 베이를 가지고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틀을 도와줄 친구는 물먹은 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물먹은 친구입니다.
아, 친구 만나서 반가워요. 이제 베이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저는 유니콘 스팅이고요. 친구는 피닉스 소어입니다. 피닉스 소어가 강하다고 소문이 났지만 저는 유니콘으로 한 방에 꺾겠습니다. 가자. 자, 총 사 점 내기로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과연? 자, 유니콘이 되나? 피닉스가 되나? 과연? 자, 경기는 자, 유니콘 스팅이 스핀 피니시로 일 점을 가지고 갑니다. 자, 두 번째. <coughs> 자, 두 번째 경기. 자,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과연? 이번에도 피닉스가 이기냐? 아니면 유니콘 스팅이 이기냐? 과연? 자, 이번에도 유니콘 스팅이 스핀 피니시로 일 점을 가지고 갑니다. 자, 세 번째 경기. 자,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피닉스 강해! 피닉스 강해! 어, 뭐야? 어, 과연? 피닉스의 운명은?
질 것. 자, 유니콘 스팅 이번에도 스핀 피니시로 일 점을 가져가면서 삼 대 영입니다. 자, 네 번째 경기. 자, 마지막이 될 거냐? 아니면 유니콘 스팅을 꺾고 최강이 될 거냐? 자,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어, 폭주행을 하는데요. 자, 스핀 피니시로 유니콘 스팅의 승리입니다. 자, 피닉스 소어하고 이제 유니콘 스팅하고 붙었는데 유니콘 스팅이 이겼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유니콘 스팅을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자, 유니콘 스팅은 와, 이걸 보면 진짜 강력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 이게 조금만 더 좋게 나왔으면 대회에서도 많이 사용되는 베이가 됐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니콘 스팅이 아, 피닉스 소어도 꺾고 진짜 강력한 팽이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
Makes you wonder.